남산과 용산공원 사이 저층 저밀 노후 주거지에 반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고도 제한 규제가 완화되면서 용산공원 오른편에 위치한 동후암 신속통합기획 추진지, 그리고 용산 삼 구역 등의 제대로 된 용산 재개발 추진지가 이제는 십오 층 이상의 아파트로 탈바꿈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렸죠. 오늘은 용산공원을 중심으로 동쪽에 위치한 동후암 신속통합 추진지 일 구역, 삼 구역은 이미 신통기획으로 후보지 선정이 되었고요. 가운데 쏙 들어와 있는 동후암 이 구역 같은 경우 지금 초기 상태에서 동의서 활발하게 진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보성여자고등학교 구릉지 유명하죠. 용산 삼 구역 이미 신속통합기획 선정을 위해서 동의율 육십사 퍼센트를 이십오 년 구월 현재 넘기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용산 재개발에 점을 찍을 수 있는 기회 놓치시면 안 되겠죠? 구역 내에 쏙 들어와 있는 주택수 제외되는 매물 선점까지 오늘 메인 영상 같이 가보시죠. 남산과 용산공원 사이 오늘의 결론은 입지 전쟁의 정답지라는 것입니다. 동후암 이 구역은 일, 삼 구역 사이의 연결의 퍼즐 완성 시에 남산과 용산공원 생활권을 매일 쓰는 말 그대로 프리미엄 정거장이 된다는 뜻이고요. 용산 삼 구역은 이미 동의율 육십 퍼센트를 훌쩍 넘기고 요건을 충족한 상태에서 공원과 도심 더블 프리미엄의 실체가 매우 뚜렷합니다. 두 구역의 공통분모 역시 고도 제한 완화라는 혜택을 보면서 십오 층 이상의 아파트로 전환하는, 그리고 두 구역 모두 주택수 제외가 되는 구역 내에 쏙 들어와 있는 매물 젠틀홍이 전속으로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큰 그림에서 보면 남산과 용산공원은 녹지축과 스카이라인이 모두 바뀐다는 점입니다. 사실 용산 개발의 마지막 난제는 결국 남산, 용산공원, 한강으로 이어지는 서울 최고 녹지축의 생활권, 그 조망 가치가 저후 노후지의 사업성과 거주 편익으로 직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낮아서 못 올리던 곳이 이제는 제대로 올릴 수 있는 곳으로 바뀌는 순간 프리미엄은 구조적으로 재평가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동후암 이 구역을 조금 더 정밀하게 보자면 이제 그 벨트의 퍼즐이 지금 붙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동후암 일 구역, 삼 구역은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을 받은 상태고요. 남산 용산공원을 일상축으로 쓰면서 동후암 이 구역은 현재는 모아타운 방식으로 그 동의서 징구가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미 선정이 된 상위구역 일, 삼 구역의 진행력이 이 구역의 시간 가치까지 끌어당긴다는 점입니다. 역시 사업성의 핵심은 정확하다라는 점입니다. 그 다음 용산 삼 구역의 경우는 지금 현재 신속통합기획 추진 선정의 중반 고개를 넘고 있습니다. 주민동의율이 이미 육십오 퍼센트가 넘은 상태고요. 법적 요건, 즉 노후도가 상당히 높은 구간, 다소 구릉지이긴 하지만 이미 지하 이, 삼 층에서 지상 십오 층까지 일반 분양에 충분한 여지가 생기면서 지금의 용산 삼 구역은 이제는 되겠지라는 감이 아니라 수치로 데이터로 밀고 끌고 가는 그런 구역이다 라는 점입니다. 용산 삼 구역 또 동후암 이 구역 두 구역의 공통 메리트 역시 용산공원과 도심권 더블 프리미엄을 누리고 있는 교집합이다라는 점입니다. 이러면서 지금 주택수 제외의 전략까지 함께 가지고 있는 바로 그러한 용산의 입지 전쟁의 전속 알짜 두 가지 선택, 지금 관심을 가지셔야 될 때입니다. 서울 재개발 너무 오래 기다리지 않나요? 과거의 장기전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서울 재개발은요, 과거 오 년 전과는 전혀 다른 흐름과 철로 위에 놓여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에 제대로 된 오버슈팅과 정부의 재개발 지원 정책에 힘입어서 지금은 서울 재개발은 초기 단계에서도 충분히 시세 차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단 핵심지 구역 내에 제대로 된 타이밍, 선점 투자를 놓치지 말으셔야 되겠죠? 서울 재개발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진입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입지가 핵심지라면 주변의 아파트 가격의 시세가 받쳐주고 주민 동의율의 움직임이 있고 법적인 노후도가 갖춰져 있는 바로 이런 용산의 동후암 이 구역, 용산 삼 구역 같은 지역이라면 지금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최근 재개발구역 인근의 서울 신축 아파트 시세 조합 설립 단계, 관리계획 고시 단계, 이미 조합 설립 이전의 단계에도 충분히 재개발 가격은 많이 오르고 올라 있는 상태에서도 거래가 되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구역들 바로 해당되는 매물과 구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동후암 이 구역, 동후암 일 구역과 삼 구역 사이에 재개발의 압력이 밀려오고 있는 바로 그런 곳이죠. 또 보성여자고등학교 바로 옆쪽에 용산 삼 구역 이미 동의율 육십사 퍼센트를 넘고 노후도가 충분히 충족되어 있는 재개발 사업의 성지와 같은 곳입니다. 이 구역 내에 지금 용산의 제대로 된 재개발 투자 가치를 누릴 수 있는 한 획 잡으실 수 있는 기회, 주택수 제외가 되는 구역 내에 쏙 들어와 있는 전속 매물까지 해당 내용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위에 안내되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